안녕하세요. 제클입니다. 오늘은 뭐 또 뭐 한 거야? <laughs> 이제 날씨가 추워지니까 제가 뜨뜻한 모자를 쓰고, 자, 여기 베스트를 이렇게 입었어요. 이것도. 요 니트 베스트는 이 퍼 베스트는 제가 한번 올려드린 적이 있는 것 같아요. 며칠 전인가? 혹시 못 보신 분들이 계실 수 있어서 제가 보여드리려고요. 또 요즘에 새로운 고객님들이 또 문의 주시고 하세요. 왜 나는 오늘 처음 봤어요 이러고, 제 영상이 되게 많고 됐는데 처음 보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예전 거 보시기가 너무 힘드시니까 제가 혹시 제품 있는 것들은 다시 한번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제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요거는 이제 그때 베스트 한번, 이것도 그냥 뭐 여러 가지 옷에다 위에 덧입거나 속에 입거나 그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요렇게 입어봤고, 오늘은 또 제가 이렇게 이제 겨울이 아주 본격적인 추위가 오기 전에 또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 거 있으면 좀 금액이 좀 그래서 그런 걸 수도 있고 <laughs> 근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66까지 다 가능하세요. 66까지. 여기 버튼이 다 있으니까 버튼 다 있어요. 이렇게 채우셔도 되고 카라로 이렇게 넘겨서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네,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불어줘야 돼. <laughs> 이렇게. 그래서 요거 제가 한번 그때 보여드렸지만 한 번 더 보여드리고, 그리고 제가 혹시 요게 모자가, 요게 모자예요. 모자가 요렇게 찍찍이가 있어서 이것도 이제 아시는, 혹시 아실 수도 있고 모르실 수도 있는데 국내보다는 외국에서 유명한 브랜드 거기에서 만든 건데 예전에 보니까 어떤 연예인들도 많이 하고 나오더라고요. 이거는 이걸 벗어야 돼. 이거를 벗고 제가 이거를 쓰고 이거를 쓰고, 이거는 어떤 거냐면 요렇게, 이거는 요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자 없는 옷들 입으실 때 이렇게 모자 쓰시는 거예요. 이렇게 쓰시고 여기에 카라 덮게끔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중으로. 제가 지금 머리가 이렇게 묶여져서 그런데 이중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딱 돼요. 그리고 여기 찍찍이가 있어요. 여기 벨크로가 있어서 탁 이렇게 채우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그냥 이렇게 놔도 되고, 이렇게 하고 이제 추울 때 이렇게 해도 되고, 이거 그러니까 이게 별도의 이제 이렇게 만들었더라고요. 폭스에다가, 이게 다 폭스예요. 폭스에다가 하시기 쉽게 여기 이제 찍찍이 하나 딱, 간단하게. 그러면 목 라인이, 네크라인이 이렇게 덮여요. 아마 보신 분들도 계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되게 패딩 같은 거 입으셔도 되고, 니트 같은 거 입으실 때도 만약에 모자가 없을 경우, 그럴 경우는 이렇게 하셔도 되고, 따뜻하게 이제 모자 요거 쓰시고 싶을 때는 이렇게 쓰시면 되죠. 어디 갔어? 여기 있구나. 찍 보이시죠? 찍찍이. 그리고 커다래서 모자도 커다라고 해서 쓰시기도 좋고, 그냥 이렇게 놔둬도 흘러내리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무게감이 이렇게 무겁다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안정감 있게 다 크기가 되어 있어요. 이 정도. 이렇게 찍찍이만 한번 이렇게 해서 칙, 끝. <laughs> 칙, 끝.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만약에 여기다가 뭐를 입겠다 그러면은 코트 같은 거 갖고 계신 거 입으시면 되죠. 니트 같은 거 입으셔도 되고, 마땅히 뭐 <laughs> 없네. 요 위에다가 이제 옷을 입고 이거 위에다 하는 거죠. 그리고 옷 속에다 하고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요건 센스 있으시니까 내가 뭐 말하는지 아마 아실 것 같아요. 이렇게 폭스에다가 여기 뒤에 이렇게 덮개가 이렇게 있고, 두 겹으로 한 겹, 이렇게 두 겹으로 이렇게 딱 돼 있어요. 그래서 안정감 있게 밑에가 무게감이 있으니까 헐떡헐떡 안 해. 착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요것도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저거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제가 다른 옷으로 한번 갈아입고 올게요. 네, 요 니트도 제가 전에 보여드린 적 있죠. 이게 너무 니트가 예쁜데 한번 요거랑 제가 요거랑 같이 입어볼게요. 요 니트 그때 보신 건데 이렇게 입으면 컬러가 너무 예쁘고, 네. 이렇게 입고 또 겉에 뭐 입으시면 돼요. 조금 높은가 이게? 소리가 왜 이렇게 나오는 거야? <laughs> 그래서 요렇게 요 니트에다가 제가 요거를 요렇게 입어봤어요. 저는 더워서 살짝 걷어볼게요. 요게 나그랑으로 된 건데 짜잔. 요거랑 이거랑 같이 입으면 예쁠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두 개가 있어서 매칭 해봤어요. 숄로 이렇게 하셔도 되고. 어떠세요? 이게 만약에 라이브면 제가 이거 이렇게 하면은 이제 올라오잖아요. 그거는 사이즈가 뭔가요? 소재가 뭔가요? 얼마인가요? <laughs> 그럼 제가 이렇게 보고, 아, 네, 얼마예요? 이렇게 하면 되게 편할 것 같아요. 그쵸? 아니면 톡 주세요. 문자 주세요. 이렇게. 그것도 진짜 괜찮겠다. 재밌을 것 같아. 그래서 제가 요거 이렇게 따뜻하게 요 나그랑 가디건에 요 그레이 톤 요거랑, 이거 말고도 다른 거 니트에다가 이제 따뜻하니까 이걸 입었는데 이거 말고도 따뜻한 거 같이 다 입으셔도 돼요. 그리고 위에다가 또 코트 입으셔도 되고. 그리고 제가 또 하나 코트를 자, 요거 제가 애지중지하는 이 코트. <laughs> 자, 폭스에 양털에 이쪽은 밍크에 여기는 송치에 <laughs> 조모퍼는 다 갖다가 만들었죠. 혹시 못 보신 분들, 제가 이거 진짜 안에 계속 걸어놓고 아껴가지고 이렇게 해봤어요. 이렇게 롱코트 색상도 이쁘죠? 근데 이거 되게 따뜻해요. 왜냐면 따뜻할 수밖에 없게 만들어놨어. <laughs> 안에 은박지까지. 여기 단추가 이렇게 큰 단추들이 이렇게 있어요. 제가 전에 한두 개 살 거, 두세 개 살 거 하나만 살래 하시는 분 <laughs> 있으시면 좋겠다 했었던 기억이 나요. 자, 요거는 이렇게 제가 163, 2, 3 정도 되는데 기장이 이 정도 돼요. 바지에다 입고 입으셔도 되고 편한 거에다 입고 입으셔도 되니까 요 소매도 길고. 그때 혹시 잠깐 놓치셨거나 좀 새롭게 보시는 분들 계시면 사진도 좀 좋은데 그래도 이렇게 실제로 입고 이렇게 하는 걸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어떤 고객님이 사실은 좀 보여주세요 그래가지고 제가 <laughs> 지금 다시 보여드린다고 했어요. 사진은 조금 보여드리는데 한계가 있어서 이렇게 입고 있는 핏이 좋은 것 같아서. 자, 제가 보여드리려고 입었으니까 고객님 보세요.
어떠세요? <laughs> 저한테 보시면 문자 주시면 제가 또 알려드릴게요. 색상이 화면은 조금 흐린데 화면보다는 조금 진해요. 이 블랙도 그렇고 약간 하늘색 같은 게 여기에도 이렇게 양모 털이 이렇게 다 있어요. 돌아가면서 이 전체에 동글동글하게. 되게 따뜻해요. 되게 따뜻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제 코트 요거 한번 또 보여드렸고, 요 니트에 제가 요거 망토 요것도 보여드렸어요. 그리고 제가 요 베스트도 한 번 더 보여드렸고, 제가 이런 제품들이 이제 올려드리면 바로 소진되는 경우도 있고, 또 하나하나 이렇게 또 혹시 남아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건 제가 잊어버리지 않고 바로바로 이렇게 올려드리려고, 한참 있으면 저도 또 <laughs> 잊어버릴 수 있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요거 원단도 좋고 힘이 있어요, 여기에. 그래서 잘 활용하시면 여행 가실 때도 좋고, 또 일반 다니실 때 이제 막 찬바람 나고 막 엄동설한 오면 요거 이렇게 탁 찍찍이 이 벨크로를 세게 하면 좁아지고 느슨하게 하면 좀 여유 있어지니까 그건 이제 내한테 맞춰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코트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제가 또 잠깐만요. 짠! <laughs> 색깔 너무 예쁜 베스트죠? 이 디즈니 제품인데 여기 푸랑 막 너무 예뻐요. 색감이 너무 예쁘죠? 그리고 되게 톡톡해요. 톡톡해가지고 엄청 따뜻해요. 여기에 긴팔 뭐 갖고 계신 거 아무거나 입으시고 이렇게 탁 입으시면 따뜻할 것 같아요. 색감이 너무 예쁘죠? 저 요 칼라 모자 사신 고객님 <laughs> 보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요거 이따 벗고 제가 보여드려 볼게요. 그리고 제가 또 하나 여기에다가 이제 뭐 속에 뭐 입으실 거 아니에요? 뭐 입으시고 또 추우니까 요것도 있어서 제가 같이 입어볼게요. 이렇게. 요것도 면이 섞여 있는 아주 부드러운 벨벳 느낌 나는 그런 원단이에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입고 추우니까 안 추울 때는 그냥 하나씩 더 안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다가 편안한 바지나 이런 거 입으시고, 그리고 또 춥다 그러면 아까 보여드렸던 이런 베스트를 입으면 뜨뜻하겠죠? 속에 이너만 하나 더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안 입어가지고 이렇게 단추 채우셔도 되고, 이렇게 이거 이렇게 하니까 예쁜데요? 딱 이렇게 하고 여기 버튼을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어머, 내가 이거 뒤집어 입었나 봐. 뒤집어 <laughs> 어쩐지 별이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안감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입으시면 예쁠 것 같아서 제가 입어봤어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 버튼을 이렇게 탁 채우고 두 개. 으짜! 아유, 요 버튼 골고리 찾는 게 참 손으로 짐작으로 이렇게 하고 여기 버튼 이렇게 지퍼 올리면 되겠죠, 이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입으시면 안 추울 것 같아요. 근데 이 퍼가 주머니가 없어요. 주머니가 있으면 참 좋은데. 이렇게 입고 또 여기다 뭐 숄 같은 거 하나 탁 두르고 가시면 하나도 안 춥겠죠. 커다란 숄 같은 거 하나 있으면 좋은데. 그래서 제가 이 칼라가 이렇게 제켜도 되고 모자 쓰고 <laughs> 아니면 그 내가 쓰던 거 이렇게 이거 모자 쓰고 <laughs> 써도 되고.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 이렇게 또 혹시나 못 보셨을 수도 있어서 또 그때 또 이렇게 잠깐 시간 놓치실 수도 있어서 못 보셨을 수 있으니까 제가 또 이렇게 가끔씩 이런 거 하나씩 보여드리고 있거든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저한테 문자 주시고, 이제 연말연시가 다가오고 이제 제아의 종도 울리고 한 살 더 먹고 뭐 나이는 먹는 게 아니라 익어가는 거라고 <laughs> 가사에 노래 가사에 그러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또 내년에도 또 건강하고 씩씩하고 예쁘게 이제 점점 크면 되죠 뭐. 자, 그래서 고객님들 오늘 제가 여기까지 보여드렸어요. 제가 보여드렸고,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어떻게? 문자 주시면 돼요. <laughs> 전화 바로 주셔도 돼요. 저는 전화 되게 편하거든요. 제가 잠자지 않고 별일 없는 이상은 항상 전화 받고, 못 받으면 바로 제가 콜백 해드리니까 해서 해주시고, 제가 라이브를 할 수 있는 그날을 위해서 저 열심히 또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응?